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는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모리아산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아브라함 가운데 또 언약을 확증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구약의 갈보리 사건이라고 여겨지는 아브라함이 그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모리아산의 예배는 신약시대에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케 하는 그 구속의 사건의 예표로 구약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믿음의 실현, 믿음의 훈련을 통하여 아브라함 가운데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분명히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굳건한 믿음과 철저한 순종으로 그 시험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으로 아브라함을 새롭게 하여 주십니다. 아, 세 가지 복을 허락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이 세 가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우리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번성의 축복입니다. 번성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대적의 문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승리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복의 근원이 되는 어, 이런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이 번성의 축복과 승리의 축복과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리길 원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좋은 것, 하나님의 선한 것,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번성케 되어지는 번성의 축복이 우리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고, 대적의 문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승리의 축복이 우리 자녀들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우리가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복의 근원이 되어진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 축복, 이렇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어, 말씀으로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계속 아브라함의 일생을 살펴보면서 분명하게 밝혀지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복이 아직 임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겠죠? 번성도, 승리도, 복의 근원도 어, 늘 말씀이 먼저 옵니다. 말씀이 먼저 오고 그 말씀의 현실화가 뒤따라옵니다. 아브라함은 그러나 늘 말씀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일어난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훈련과 연단, 어찌 보면 시험에서 어, 그 모든 것을 순종함으로 승리하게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이 축복은 그대로 요한계시록에서도 동일하게 어, 변경되어져서 다시 하나님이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시험을 이기는 자에게, 시련을 이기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줄 것이다 라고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로 말씀하시고, 어, 대적의 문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것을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다. 계시록 이 장 이십팔 절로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어진다는 것을 이제 어떻게 요한계시록에서는 주의 백성들로 축복하시냐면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분명히 시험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연단이 있고 훈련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좌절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예배함으로 우리 가운데 번성의 축복과 승리의 축복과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그것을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끊임없이 주님이 말씀하시고 언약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아브라함 가운데 또다시 말씀으로, 약속으로, 비전으로 주어지는 것을 우리도 이 새벽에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으로 번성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자녀들이 대적의 문을 차지하는 승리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천하 만민과 열국과 열방이 우리로 하여금 복을 얻게 되어지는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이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때에 주의 백성들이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 우리로 놀라운 믿음의 유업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